장례 문화는 나라마다 제각기 특색이 있는데요. 한국의 장례문화 개선을 위한 시찰단이 토론토를 방문해 캐나다의 실태를 연구 중입니다. 이시영 기자입니다.
한국장묘문화개혁 범국민협의회를 주축으로 한 북미 장례문화 시찰단 일행은 하이랜드 마캄 한인 담당 매니저로부터 행사 일정을 들은 후 공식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질의응답식으로 진행된 세미나엔 한인 최초로 이 분야에 발을 디딘 데이비드 안 씨가 강사로 나와 시찰단의 궁금증을 풀어줬습니다. 안 씨는 장례문화는 각 나라와 민족마다 오랜 전통에 의해 서로 다르다며 캐나다 장례제도가 한국에 잘 전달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시찰단에 따르면 한국에선 지난 2005년 이후 화장률이 50%를 넘어서면서 화장장이 많이 부족한 실정이지만 혐오 시설을 막으려는 님비 현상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실무단은 개인의 취향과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캐나다의 장례제도를 통해 개선책을 도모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가 배웠던 점은 장례 서비스의 다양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자기 개인의 취향, 기호 또는 그 욕구에 따라서 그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시설과 그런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다는 점이.
특히 캐나다의 화장과 납골 문화에 관심을 보인 시찰단의 시선은 세미나 후 집행된 장례식장 투어에서도 여러 종류의 관과 납골에 쓰이는 용품에 집중됐습니다. 한편 최첨단 시설을 갖춘 하이랜드 장례식장은 장지와 가까워 유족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장지하고 저희 하일랜드 묘지가 저희 장의사하고 한 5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고인을 모시기 위해서는 좀 유가족분들 위주로 좀 편안하게 모실 수 있게끔.
캐나다와 미국 양국의 장례 서비스와 시설들이 시찰단을 통해 한국에 접목시켜지기를 기대해봅니다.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